오늘은 이더리움네임서비스 코인의 현재 시황과 최근 흐름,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보유 중인 분들이라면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보다 정확한 진입 타점이나 리스크 관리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엔에스는 최근 시장에서 지속적인 하락 압력을 받으며 다시 한번 심리적 지지 구간 테스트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현재 가격은 만 팔천구백구십 원으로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수치를 기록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단기 반등보다는 하락세가 뚜렷한 구간이라고 판단됩니다. 어, 특히 팔월 초 고점인 약 사만 오천 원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밀려나면서 점진적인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죠. 칠월 중순부터 팔월 초까지는 강한 거래량을 동반하며 급등세를 보였고 일시적으로 사만 원 중반까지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매물 소화 과정이 매끄럽지 못했고 구월 초부터는 뚜렷한 하락 전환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동안의 저항 돌파가 실패로 돌아가면서 단기 매수세도 점점 위축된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시월 중순 급락 파동 이후엔 반등 시도조차 약하게 나오고 있으며 현재 구간은 전저점 근처를 다시 테스트하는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은 오일선과 이십일선은 물론이고 중장기 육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 전부 이탈한 상황입니다. 현재 구간은 볼린저밴드 하단을 따라가는 밴드워크 흐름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하락세에서 탈출하지 못하는 상황이죠. 무엇보다 거래량 측면에서도 뚜렷한 매수 유입 없이 어, 관망세가 우세해 보입니다. 어, 최근 삼 일간의 반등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증가하지 않고 있어 상승 지속 가능성이 크지 않다는 점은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역시 아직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진 않았지만 삼십에서 삼십오 선을 횡보하며 방향성을 잃은 상태입니다. 이는 추가적인 하락 여지가 남아있다는 뜻이기도 하며 투자자 입장에서는 무리한 저점 매수보다는 관망 또는 보수적 접근이 요구되는 구간입니다. 엠에이씨디 역시 히스토그램이 마이너스 영역에서 확대되고 있고 시그널 라인과도 데드크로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는 있지만 그 지속 가능성엔 의문이 남는 이유죠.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는 실사용성과 커뮤니티 기반 성장 가능성이 있는 프로젝트이지만 현재 시장 흐름은 이를 반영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엔에프티 도메인 관련 수요가 지난 강세장에서 급등했지만 현재는 트렌드가 다소 약화되면서 ENS 토큰의 활용도와 실적에 대한 시장 기대감도 줄어든 모습입니다. 여기에 이더리움 생태계 전체의 확장 속도도 둔화되고 있고 이와 함께 ENS 관련 거래량도 감소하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러한 과매도 구간은 중장기적으로는 기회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ENS 프로젝트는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고유한 가치를 가진 인프라 서비스이며 이 도메인 엔에프티에 대한 수요는 언제든 다시 부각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강력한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ENS 팀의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파트너십 확장도 장기 투자자들에겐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부분은 ENS 재단의 토큰 lockup 구조입니다. 대규모 물량 해제 이슈가 없는 구조 덕분에 시장이 안정화될 경우 상승 반전 속도가 빠를 수 있는 토큰 중 하나로 분류됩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 이후 이더리움 생태계의 확장성이 다시 본격화된다면 이엔에스와 같은 서비스형 인프라 토큰이 재조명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다만 지금 시점에서는 단기 반등의 기대기보다는 명확한 추세 전환 신호가 나올 때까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더 바람직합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주요 지지선이 무너지면 한 번 더 갱신이 나올 수 있으며 그 지점에서 맷집을 고려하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단기적인 추세 반전 여부보단 장기 포지션 관점에서 차분히 기회를 노려야 하는 국면입니다. 요즘 수익률 예전만큼 안 나온다고 느끼시죠? 하루가 다르게 오르던 코인 시장, 요즘은 마치 숨고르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지금이 바로 진짜 기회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이 시장의 방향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은 시장이 어렵다, 하락장이 길다 이런 말 많이 보이시죠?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초 대비 아직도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기관 자금 유입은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어, 특히 아이티에프 승인 이후 미국과 유럽, 일본의 자금이 블록체인 자산으로 재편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기술과 자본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적 상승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심리로 움직입니다. 두려움이 커질 때가 오히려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기 조정처럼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명확한 상승 구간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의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에이아이, 디파이, 알트체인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시장의 새로운 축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격 투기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기술력과 실사용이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정보의 격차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글로벌 뉴스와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누군가는 단순히 커뮤니티 글 하나로 결정을 내립니다. 결국 이 작은 정보의 차이가 수익률의 큰 격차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존재합니다. 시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를 전달드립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시장의 현실입니다. 지난 방암기 때 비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메타버스 붐 때 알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그때 다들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때 조금만 빨랐더라면 어, 지금은 그때보다 더 큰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다음 사이클의 시작점입니다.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통의 문자로 시장의 다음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이미 조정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된 메이저 코인들. 두 번째, 기술력은 충분하지만 아직 세력 매집 단계에 있는 알트코인들. 어, 세 번째, 곧 대형 거래소 상장을 앞둔 신규 프로젝트들. 이 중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요? 그 해답 바로 실시간 데이터 안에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변수는 글로벌 유동성 재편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이후 달러가 안정세에 들어가면서 그 자금이 점차 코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업들이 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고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디지털 자산 아이티에프를 확대하고 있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그건 이미 두 번째 상승 물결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너무 늦으면 수익은 줄고 너무 빠르면 리스크가 커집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거래소, on-chain, 뉴스 데이터를 동시에 분석하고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시장 변화를 예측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세요가 아니라 지금 사야 하는 이유를 근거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단순한 존버가 아니라 전략적인 투자라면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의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결합, 실물자산 토큰화, 그리고 각국 정부의 제도화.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일 때 다음 불장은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시작됩니다. on-chain 데이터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규모 전송량 증가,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 감소, 디파이 lockup 수량 증가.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시장 심리가 매도로부터 보유 강화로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 차익, 중장기 성장 둘 다 가능하지만 그건 정확한 정보가 있을 때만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아는 정보로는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남들이 모르는 진짜 데이터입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투자는 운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정보를 가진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없는 사람은 언제나 불안합니다. 여러분의 수익률이 떨어진다면 그건 시장 탓이 아니라 정보 탓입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저희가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경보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당신의 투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